여긴 또 어디예요?
선생님 운영하시는 굿당
여기
제가 운영하는 기도 도량이에요.
같은.
뭐.
국사봉 금화국사당 용궁 할머니 천황할머니 약사 할머니 합의합수 받으셔서 양인의 제자를 내일 초삼일날 3월 3진 날 이 도량에 정성발언 드리러 갑니다. 자, 시장 보러 오겠으니 시장 보고 다녀오겠습니다. 합의합수 받으시고.
어딜 갈 때마다 이렇게 또 기도를 드리시는 거예요?
이게 예를 들자면 이제 어른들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엄마가 계시는데 저희가 어디 출타를 할 때 갔다 온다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아, 네. 아, 예의상 뭐.
그냥 가는 것보다. 그렇죠. 그래서 이 도당의 제일 큰 어른이세요. 다른 신명도 계시지만. 그래서 어디를 가면 간다. 다녀왔으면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무슨 좋은 일이 있습니다. 다 고하고 가지.
어디 뭐 산 쪽인가 봐요?
계룡산이에요.
음,
계룡산 국사봉 끝자락에 있어요.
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계룡산 그쪽이 그 저기 막 기가 좋다 그러던데요.
그러면
네.
계룡산이 좋아요.
계룡산도 나름인데 국사봉이에요.
네, 맞아요.
옛날에 이성계 할아버지가 여기서 국사를 논했던 자리예요.
아.
저기는 많은 분들이 찾아가는 거예요.
예, 예.
국사봉은 많이들 가요.
많이 지쳤어요. 아이가 왔는데 많이 지쳐서 딱했어요. 근데 나이는 있고 또 젊은 나이에 30 몇 살 또 신이 와갖고 고생을 많이 했더라고. 근데 지금 그 아이가 이제 40이 넘다 보니까 40 이제 중반이 됐어요. 되다 보니까 저 나이에 이제 신을 받으려면 좀 젊은 층이 많잖아요, 지금. 그래서 한번 내가 저 아이를 키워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축원을 해서 좀 실어봐 줬죠. 저만 보러 왔는데도. 어떤 신이 어떻다는 거를. 그래서 실어줘서 해봤는데 그동안에 못 느꼈던 거를 느꼈더라고요. 그게 인연법이 되니까 왔을 테죠.
아, 저희처럼 얘는 좀 키워야겠다 이런 또 분들이 있나 봐요.
그렇죠. 사람이 맑은 아이가 오면 아무래도 맑게 키우고 싶은 욕심은 나죠.
저희가 진짜 영혼이 맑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 맑은 거랑 하얀 거랑은 다른 거예요. 예.
아, 네.
맑은 거는 쉬리가 사는 데고 하얀 거는 머리가 조명탄이 터지고 뿌연 거.
아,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신 거예요?
뿌연 거.
<laughs> 아, 네.
지금 듣기로는 신내림은 받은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하셨는데 신내림 받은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14개월 정도 되었어요.
14개월?
네. 10년 동안 제가 돌고 나서 어머니를 만났을 때는 정말 맑았고 마음은 제가 조금 열리지 않는 상태로 여기를 오게 되었어요. 어머니를 만날 때는. 근데 되게 맑으면서 빛이 나면서 이분은 뭐지?
그냥 내가 다른 사람들과는 좀 다르다는 걸 느끼면서 마음속에서 문이 조금 열리기 시작을 했어요. 점사 보는 도중에도 진실성이 제가 느껴졌기 때문에 마음의 문을 열게 돼서 인연이 되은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우리 이제 새벽에 일어나야 돼. 새벽에 5시에 일어나서 5시 좀 안에 일어날게 될걸? 4시 반이나 다 닦고 일어나 5시부터 공양 올리고 나물은 미리 오늘 저녁에 볶고 떡은 떡가루는 내놓고 이렇게 하고 하면 될 것 같아. 고사리도 사야 되고 호박도 사야 되고 무도 사야 되고 무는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응?
무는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어머니?
그러니까 고사리만 좀 사면 될 것 같은데 고사리 3개만 사면 돼. 2개는 하나는 또 집에 있어. 3개 사고 호박 안에 거 속에 거 속에. 아우 당마다 동자들 빼빼로로 다 할까? 하나 살까? 하나 사서 선왕에다가 올려. 선왕에다가.
어머니 이거 앞치마 하고 하셔.
알았어. 아이고 고맙다 야.
이거 묶어드릴게.
응. 알았어. 뒤에 묶어봐. 응. 예쁘게 잘 묶어.
알았어요.
응. <laughs> 아유 우리 수연당이 그냥 살이 좀 쪘네. 통통하게 예쁘게 쪘다. 좀 살이 좀 있어야 돼. 너무 말로 비기 싫어. 예쁘게 잘 쪘어요. 또 저번에는 시금치 올렸으니까 이번에는 또 호박을 한번 올려보자.
네.
내가 한번 썰어볼게. 맛소금 좀 찾아줄래?
네.
이게 이제 일반 우리 먹을 때 하고 초하루나 우리가 초하루날 공양을 꼭 짓잖아.
네. 네네.
근데 이제 초 3일 날은 내일 3월 3진 날이야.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무슨 음식이든 정갈해야 되겠지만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님한테 올리는 이제 음식이잖아.
네.
그러니까 더 신경 써야 되고, 첫째는 청결 깔끔해야 돼요.
네.
그리고 너무 짜도 안 되고 약간 싱거운 게 좋아. 일반 사람들 먹는 음식하고 간이 많이 틀려요.
네. 네.
채칼로 썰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할아버지 올리는 음식은 채칼로 안 썰고 이렇게 손으로 정성껏 해야 이게 맞는 거지.
네. 네.
그리고 내일은 3월 3진 날은 무슨 의미냐?
제비가 강남 갔다 돌아온다는 게 3월 삼진날이에요.
아, 아, 네네.
이제 좋은 날이다 얘기할 수 있지. 그리고 이제 우리 무속인들은 3월 삼진날 천종 기도를 하면 하늘 천문이 열린다고 합니다.
아,
예, 그래서 3월 삼진날 특히 이제 공양을 올리고 이제 앞으로 가는 길에 문 잘 열어주시고, 응?
네, 네,
천중생들, 만중생들, 구제중생 할 수 있는 원력 가져야 되잖아.
네네,
이제 그런 걸 위해서 기도를 하면 이제 정성껏 해야 되겠지요.
네.
우리 수연당도 한번 썰어봐. 여기, 손 여기 다 썰어.
네.
손 조심하고, 여기도 한번 썰어봐.
이 정도 크기면 되겠어요?
그렇지. 조금 두껍다.
두꺼워요?
조금, 조금.
얇게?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잘하네. 손 조심하고.
네.
오늘은 나물만 이렇게 볶아놓고, 이제 해놓고 내일 아침에는 이제 공양 짓고 쌀은 닦아서 이제 불려놔야 되겠지?
네. 네네네.
그리고 내일 아침에는 이제 공양 짓고 또 이제 떡도 쪄야 되고 떡가루도 내놔야 돼.
네. 네네.
떡가루 내놓고 시루도 맞춰서 해놓고 내일 아침 좀 일찍 일어나자.
네. 네.
아침에. 손 치워, 손 치워. 태워, 태워.
어머니, 배고파 죽겠어요.
조금만 기다려. 엄마가 김치볶음밥 해줄게.
억수로 맛있는데, 어머니.
김치볶음밥 해줄게요.
짱이에요, 짱. 마가린 조금밖에 안 필요하죠?
이렇게. 점심을 안 먹는 거 같다. 김치 국물 정도 해야 되니까.
음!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짱이야?
응, 툭 꺼내도 될 것 같아요, 어머니.
안 싱거워? 그래요?